홍영기 PD의 사생후기. 지난주 꽃미남 피겨 선수 김민석을 전격 취재. 귀요미 실물 확인은 물론 박민정 선수와의 열애설까지 파헤쳤는데, 과연 이번 주 홍 PD의 사생후기 표적은?
얼짱시대 5에서 충격적인 첫 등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던 얼짱 정준영을 여러분은 기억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마성의 남자 정준영입니다.
특유의 솔직함과 유쾌한 말투, 빵빵 터지는 개인기로 뛰어난 예능감을 발휘하며 큰 인기를 끌었었죠. 그런데 그랬던 그가 갑자기 종적을 감췄다? 여자가 자주 바뀌는 바람둥이다. 매일 밤문화를 즐긴다 등 그의 소식을 알 수 없자 각종 루머만 기승을 부리고 있었는데요. 과연 정준영이 종적을 감춘 이유는 무엇인지, 그의 바람둥이설과 밤문화설은 사실인지 저 홍 PD가 직접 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최근 방송에서 자취를 감춘 정준영 군을 사상하기 위해 홍대에 나와 있습니다. 준영 오빠 베프인 치윤이 오빠 말에 의하면 항상 이곳에 나타난다고 합니다. 도대체 홍대에서 뭘 하는지, 밤문화를 즐기는 건 아닌지, 아니면 여자를 만나러 다니는 건 아닌지 제가 오늘 샅샅이 파헤치겠습니다. 여러분 따라오시죠. 정준영은 딱 보면 지나가면 홍대 거지같이 생겼다 이러면 정준영이야. 자기가 무슨 자유로운 영혼이라는 식이야.
정준영이 그렇게 바람둥이에요?
응. 어장 안에 여자들이 한 600마리가 헤엄칠걸?
형석이가 그러던데 여자 중에 가장 바람둥이라고.
어. 내가? 아니야. 니네가 봐도 안 그렇게 생겼잖아. 어.
그러게 생기긴 했는데.
<laughs> 야! 어. 치윤이 오빠한테 전화해봐. 아.
여보세요.
오빠! 오빠가 알려준 정준영이 많이 다니는 곳에 나와 있는데 정준영은커녕 쥐톨도 안 보여.
아직 시간이 일러서 그런가?
어. 준영이 오빠가 밤에는 뭐하고 놀아?
어, 너희 같은 어린아이들은 차마 상상도 못할.
어. <laughs> 무슨 상상하게 만드는 건데 오빠가 너무 날 상상력을 풍부하게 해.
그쪽에 없으면 그 홍대 그 앞쪽에 사람들이 되게 많이 지나다녀.
어.
거기 여자도 많다고 준이는 항상 거기서 여자 구경하거든.
아, 거기서 구경을 해?
저희는 정준영의 베프인 이치훈의 제보에 따라 그가 자주 출몰한다는 홍대의 길목에서 잠복을 시작했습니다.
아, 진짜 정준영 같은 바람둥이도 없을 거야. 얼짱시대 나온 여자들한테 다 연락했을걸? 정땡땡, 윤땡땡, 최고의 윤땡땡, 도땡땡, 뭐 다 했겠지 뭐. 그 여자들 불쌍해서 어떡해. 내 방송 보면 진짜 호탕하겠다. 내가 단서를 잡고 말 거야. 대박, 대박, 대박. 야, 거지 같지?
옷이 왜 저래요?
그러니까 거지 같다고 했잖아, 내가. 야, 저게 거지지 사람이냐?
기타는 뭐예요?
그냥 펌으로 갖고 다니는 거 여자 꼬시려고 저거. 강동원 닮긴 닮았어.
오, 진짜 그렇구나.
올블랙 스타일과 기타 가방까지. 그는 도대체 누구를 만나서 무엇을 하려는 것일까요?
내 필엔 헌팅하는 거. 딱 저기서 여자 보면 마음에 들면 따라간다니까? 어머머.
여자 따라서 시선 가요, 시선.
거봐, 일어나니까. 정준영이 그게 버릇돼 있어서 그래, 습관. 그리고 정준영은 해외 나가면 나 강동원이라고 소개해. 그래서 일본 여자들이 아, 야메떼! 막 이러면서 스고이! 막 이러면서. 대박! 대박! 잠깐만. 외국인 아니야? 야, 뭐야? 잠깐만. 역시 정준영이다. 진짜 글로벌하다, 글로벌해. 아.
바람둥이의 밤문화를 즐긴다는 정준영. 정준영이 만난 사람은 바로 외국인 여성이었습니다.
저기다! 와, 진짜 정준영 쪼잔하다. 아무리 여자한테 돈 안 쓰기로 유명하긴 하지만 떡볶이가 뭐냐? 아, 정준영 분명 거짓말을 쳤을 거야. 이 떡볶이 하나에 100만 원이야. 막 하나에 500원 써있으면 저게 500만 원짜리야. 이렇게 말하겠지. 구라. 네가 가서 둘이 무슨 관계인지 확실히 알아와.
네.
쟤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다 해석해와.
네네.
너 영어 잘하지?
네, 저 수능 외국어 만점이에요.
거짓말하지 마. 너 한국어도 제대로 못하잖아. 다 사투리로 쓰면서 영어도 사투리 쓰지? My name is 사투리 걸 해봐.
My name is 사투리 걸.
그래! 야, 너 완전 틀리다.
아니요. 저기 안녕하세요. Hi. Hi. Nice to meet you. Girlfriend, no?
Yeah, no.
No?
Friend, just friend. 중국 사람이에요? Chinese, right?
I don't know. Goodbye.
왜? 뭐래, 뭐래?
뭐 저보고 중국 사람이냐고.
아, 잘못 보냈어. 아, 빠져, 빠져.
네, 저는 최선을 다했어요.
아, 알았으니까 빠져.
알죠? 네, 네.
도움이 안 되는구만.
홍대에서 평범한 연인들처럼 데이트를 하는 두 사람.
간다.
과연 이 외국인 여성은 소문처럼 준영 오빠의 수많은 여친 중 한 명일까요?
지금 액세서리 가게 앞에 서 있어. 서로 막 액세서리를 몸에 대주는데? 정준영 막 한국은 이런 게 비싸 말하면서 이거 5천만 원짜리야 이러면서 끼우는 거 아니겠지? 어디가? 야, 간다. 빨리. 같이 가. 야, 한적한 골목으로 들어가고 있어. 여기로 들어갔지? 클럽?
두 사람이 향한 곳은 밤문화의 상징, 바로 클럽이었습니다.
어떻게 클럽을 가냐? 여자친구랑 둘이? 막 이렇게 말한 거 아니야? 한국 남자들은 여자친구랑 클럽 가고 다른 여자랑 나가도 돼. 우리 문화를 이해해줘. 이렇게 말하면 걔는 한국은 이렇구나. 정준영 한국 민폐남. 근데 야, 클럽에서 이렇게 발라드가 나오냐? 아, 블루스타일. 알지?
하고 이 모든 아픔은 과정일 뿐 이라며 날 타이르네.
있어요? 있어요? 없어.
알 수가 없는 거야.
어딨지?
저는 보컬이고요. 정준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이고요. 얘는 영국 사람이에요. 한국말 좀 해줘. Switch On이란 밴드고요. 뜻은 무슨 스위치를 켜라 막 이런 건데요. Monkey Business 들려드릴게요. Thank you, man.
멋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덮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따라오시죠. 정준영! 홍영기의 사생후기입니다.
뭐야, 대박이네. 왜? 왜? 아, 얼짱TV 그거야?
오빠 바람둥이의 밤문화 즐기는 남자로 소문이 자자하잖아.
뭘 자자, 누가 네가 낸 거 아니야 다.
아니야.
난 이렇게 공연하며 다녀요.
자자하잖아.
무슨 소리야.
야, 오빠, 내가 지금까지 오빠를 이렇게 막 다녔는데 인터뷰 한 번만 해주면 안 될까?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잖아.
아, 정식으로 이렇게 딱 앉아갖고 막 인터뷰.
아니 뭘 정식이야, 그런 거 안 해.
아, 해줘. 나 지금 막 딱.
락스타라서 그런 거 안 해.
홍영기의 사생후기! 준영 오빠, 인터뷰 응해줘서 고마워요.
응? 자, 안녕하세요. Switch on. Switch on.
나는 맨날 오빠를 보면 그냥 여자만 만나고 다니는 것 같고 그냥 음악으로 여자 꼬시는 줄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좀 생각이 틀려졌어요.
여자를 시작으로 음악을 시작했어.
아, 맨 처음에 잘 보이려고.
기타를 처음 치기 시작했지. 근데 이제 이게 커졌어. 직업이 됐지.
그럼 여자한테 고맙겠네요?
응, 너한테 너무 고마워.
<laughs> 왜 저한테 고마워요?
넌 여자니까.
오빠가 바람둥이라는 설이 자자해요. 정말인지 제가 확인해 볼게요. 로라 언니 혹시 준영 오빠가 언니도 막 이렇게 막 꼬셨었어요?
설마.
네버. 아까도 말했듯이 네버. 오빠 바람둥이 맞잖아. 지금까지 여자들 몇 명 사귀었어?
나?
어. 이거 봐, 못 세잖아.
아니, 한 네 명?
뭔 소리야. 내가 아는 애만 4명이야.
네 명?
<laughs> 아, 네네, 네네네?
네 명? 네 명?
네네네네네. 아, 4,444명?
아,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 사귀진 않았어.
그냥 음악처럼 만진 여자들이잖아. 응.
옛날엔 모르겠는데 요즘은 음악하고 막 이러느라고 밴드 하느라고 바빠가지고 별로 이렇게 막 새로운 사람 만날 시간도 없고 딱 이렇게 주말에는 술 먹고 평일엔 진짜 음악만 만져.
응. 응. 아, 야. 어. 응. 아, 음악.
어.
근데 음악을 왜 이렇게 만져?
<laughs>
<laughs> 아니 오빠 보컬이를, 아니 오빠 기타 만지는데 왜 이렇게 만지냐고.
뭔 소리 하는 거야 얘? 이렇게 기타를 잡아야 되니까.
아, 기타 이렇게 잡아? 어, 괜찮네.
두 개를 이렇게 잡.
그럼 이제 앞으로의 활동 계획.
막 오디션 프로그램 같은 것도 나가려고 막 하고 있고 이제 시작인 것 같아.
응.
이제 시작할 때쯤 너가 딱 찾아왔어. 그리고 저희 막 이제 시작하는 단계라서 이제 TV에도 많이 나올 것 같거든요. 한번 그때 보시면은 그냥 좀 적성에 안 맞으시더라도 저희의 음악이 투표 하나 해주세요. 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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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
아!
<laughs>
얼짱에서 락커로 변신을 꿈꾸는 정준영. 이젠 얼짱시대뿐만이 아닌 음악방송에서도 만나게 되길 기대할게요. 정준영과 스위치온 파이팅! 예!